임대료가 비싸도 새로 지은 건물이라 계약했는데 날씨가 추워지니 벽에 물방울이 송골송골 맺혀 있어요. 닦아내는 것도 하루 이틀이지 너무 지겨워요. 집에서 곰팡이 냄새가 너무 심하게 나서 벽에 책장을 치워보니 벽면이 온통 새까만 곰팡이 투성이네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건물의 가치를 지키는 전반적인 지식 건전지의 김 대표입니다. 무더운 여름이 지나고 선선한 가을이 다가왔습니다. 우리 건물주님들도 잘 지내고 계신가요? 저는 다가올 겨울을 대비하여 지금부터 이것을 막는 예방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여러분의 건강은 물론 건물의 수명까지 위협할 수 있는 결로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결로가 생기는 이유와 해결 방법 등 건전지답게 속 시원히 풀어드리겠습니다. 일부 결로가 생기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결로는 한마디로 공기 중에 수증기가 차가운 면을 만나 물방울로 변하는 현상입니다. 마치 여름철 시원한 음료수 캔 표면에 물이 맺히는 것과 똑같은 원리죠. 특히 겨울철에는 따뜻하고 습한 실내 공기가 외부의 차가운 공기와 맞닿아 있는 창문이나 벽체에 닿으면서 큰 온도 차이가 발생합니다. 이때 벽의 온도가 이슬점 아래로 떨어지면 수증기가 물방울로 변하는 겁니다. 결로가 많이 발생하는 경우로 단열이 부족해 벽체 자체가 차가워지는 경우, 환기가 잘 안 되어 실내 습도가 지나치게 높은 경우, 창문이나 창틀의 기밀성이 떨어져 외부 냉기가 쉽게 들어오는 경우입니다. 2부 결로가 미치는 영향은 무엇인가요? 결로는 단순히 물방울이 맺히는 문제로 끝나지 않습니다. 가장 먼저 습기를 먹고 자란 곰팡이가 집안 곳곳에 퍼지게 됩니다. 곰팡이는 호흡기 건강에 치명적인 악영향을 줄 수가 있고 목재나 벽지를 손상시켜 보기 흉하게 만들어 수리비를 발생시킵니다. 또한 장기간 방치할 경우 건물 내부의 철근이나 구조체까지 부식시켜 결국 건물 전체의 안전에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3부 결로를 해결하는 방법은 무엇인가요? 생활 속에서 실천하는 방법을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환기입니다. 하루에 최소 두세 번 10분씩 창문을 열어 실내 공기를 순환시켜 주세요. 특히 마주보는 창문을 함께 열면 맞바람이 불어 습기를 더 효과적으로 내보낼 수 있습니다.
둘째, 가구 배치 조정입니다. 벽과 가구 사이를 최소 5cm 이상 띄워두면 공기가 순환되어 결로 발생을 막을 수 있습니다. 셋째, 실내 습도 조절입니다. 가습기 사용을 줄이고 빨래는 가급적 실내에서 건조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제습기나 환기팬을 활용하면 습도 관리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생활 습관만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건물 자체의 관리가 필요합니다. 첫째, 단열 보강입니다. 외벽에 단열재를 보강하거나 창문을 이중창으로 교체하면 결로를 근본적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둘째, 창호 기밀성 강화입니다. 창틀 틈새에 문풍지나 바람막이를 붙이고 실리콘 보수를 통해 외부 냉기 유입을 차단하면 효과가 큽니다. 셋째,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 전문업체를 통해 정기점검과 단열 방수 공사를 시행하면 결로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하고 재발까지 예방할 수 있습니다. 결로는 작은 물방울에서 시작되지만 시간이 지나면 건물의 가치와 입주자의 건강까지 위협합니다. 사전 예방이 곧 최고의 해결책인 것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물을 지키는 전반적인 지식 건전지의 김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